오늘 준비한 비교 제품, 보야링크 이 채널 무선 마이크, 클릭보이스 이 채널 무선 마이크입니다. 지금 제가 이 두 제품을 모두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자세히 비교를 하기 위해서 착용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죠. 네이버 기준으로 보야 무선 마이크는 십이만 원 후반대, 클릭보이스 가격대는 오만 원 후반대입니다. 두 제품 모두 스마트폰 촬영에 최적화된 무선 마이크답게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젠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 구성을 떠나서 음질이 어떤지 한번 비교해볼까요?
지금은 무선 마이크 음질 비교 테스트를 위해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선 마이크 음질 비교 테스트를 위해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지금은 무선 마이크 음질 비교 테스트를 위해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스마트폰 카메라 기능으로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클릭보이스로 음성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기본 모드이고
저는 지금 무선 마이크 음질 테스트를 위해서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격 차이만큼 음질에도 차이가 느껴지셨나요? 영상 촬영에 음성이 들어간다면 무선 마이크는 필수겠죠. 오만 원대의 가성비 좋은 클릭보이스를 추천드립니다. 클릭보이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